I'm just trying to get to you like I wanna make you mine. Yeah. I'm just spending all my thoughts on you like I need you now. I'm just trying to get to you like I wanna make you mine. Yeah. I'm just spending all my thoughts on you like I need you now. Mary Jane, please love me. Mary Jane, please hurt me. Mary Jane, please hate me. Mary Jane, please love me. I'm just trying to get to you like I wanna make you mine. Yeah. I'm just spending all my thoughts on you like I need you now.
I'm so in love with you, honestly.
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예배 자리 가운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주를 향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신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소원은 이러하였습니다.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우심을 보며 사모하는 그것이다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소원도 그것이 될 수는 없을까요? 우리의 기도 제목도 그것과 같을 수는 없을까요? 하나님, 오늘 이 밤 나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이 달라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러한 마음으로 짧게 기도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평생에 주의 집에 거하며 주의 아름다우심을 보며 주를 사모하는 것이 내 소원 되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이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하다고 고백할 수 있다면 좋겠어요. 내 일평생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것이며 복된 것이며 나를 채워주는 것이라 고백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밤 우리 모두의 마음을 주 하사 다스려 주셔서 참된 가치를 보게 하여 주십시오. 내 일평생에 붙잡고 나아가야 할 그 길을 밝히 보여주십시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아버지, 여전히 우리의 생각이 기준이 될 때가 많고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 하나님의 마음보다 내 마음, 하나님의 영광보다 내 체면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드러내고 치유하고 회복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우리의 체면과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명예가 손상이 될까봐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놓기를 주저하면서 아픈 마음 상한 심정을 가지고 살아왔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시작. 그 말씀은 어디 있을까요? 시작. 같이 하겠습니다.
어, 어와나를 많이 기다렸죠? 게임하기 위해서 기다렸죠? 네, 어와나, 어와나, 어와나는 게임하는 거예요. 맞나요? 아, 아와나 뭐예요? 피었습니다. 무화과 꽃이 피었습니다. 나와. 자, 무화과 꽃이 피었습니다. 무, 아, 무만 했어, 무만, 무만. 무화과 꽃이 피었습니다. 초록색 뒤로, 초록색 뒤로, 초록색 뒤로. 야, 이거 뛸 준비 하나 아니야. 이거 잡는 거야. 뛸 준비 아니야. 잡아야 돼. 둘, 셋. 자, 초록 백 점. 아, 자, 시작. 어? 세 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기에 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칠 점 육까지 나왔어요. 백육 점 팔. 오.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 것.
네.
생각을 갖고 있다면 내가 네 마음의 문 앞에 고사리고 앉아 있다가 급기야는 너를 집어삼키고 말 것이다. 그러니 너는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하리라. 아멘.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생각이 잘하려면, 생각이 쑥쑥 자라려면 뭘 해야 돼요? 그렇지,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생각이 잘하려면 생각을 많이 많이 해야 돼요. 문제 푸는 생각 말고 고민하고 생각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의 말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생각. 입.
우리의 말은 어디서 나옵니까? 입에서 나옵니까? 아, 그래요? 정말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수돗물은 어디서 나오나요? 수돗물은 수도꼭지를 통해서 나오지만 수도꼭지가 물을 만든다고는 할 수 없죠. 자, 이것과 똑같아요. 우리의 말도 똑같습니다. 말이 입을 통해서 나오지만 이 말을 만들어내는 건 입이 아니라 바로 마음이에요. 진짜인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인간의 말은 그 마음에서 나온다.
선한 말은 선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고 악한 말은 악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다.
그래요. 말이라는 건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자, 이 성경 말씀 그대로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말로 나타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니까 내 옆 친구의 마음속에 뭐가 들었는지 담겨 있는지 알려면 뭘 보면 돼요?
말을 보면 돼요. 음, 어, 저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가득 담겼는지는 어렵지 않아요. 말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태도는 어디로부터 나올까요? 어디? 정답이 비슷할 수도 있어요.
말에서, 생각에서.
그렇죠. 자, 이것도 어디서 나와요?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있는 거, 마음에 있는 게 말뿐만 아니라 나의 행동으로도 나타나는 거예요. 자, 우리 진짜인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한 사람은 그 선한 마음에서 선한 행동을 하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이 속에 숨어 있어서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다. 오, 그래요. 우리의 행동 또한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거예요. 자, 선한 마음에서 선한 행동이 나온다는 거예요. 생각해봐. 나쁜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나요? 썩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힐 수 있나요?
아니요.
아, 그래요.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내 마음에 무엇이 담겼는지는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다? 말과 행동! 그렇죠. 우리 이걸 꼭 기억하고 말씀을 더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지난 시간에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쵸? 왜요? 어, 선악과를 따먹고 이제 선과 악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 죄를 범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쫓겨났어요? 그렇지. 죄를 범한 채로 영원히 살게 될까봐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영원히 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죠. 자, 그런데 에덴 동산을 나온 아담과 하와는 두 명의 자녀를 낳습니다. 누굴까요? 네, 그 유명한 가벨입니다. 가벨. 가인과 아벨이에요. 자, 그러면 두 사람은 무슨 직업을 갖고 있었을까? 가인은 가인이 양쳤어. 가인은 벼 쳤어요. 벼. 가인은 뭐였어요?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죠. 자, 그러던 어느 날 두 형제는 자신이 가꾼 곡식과 정성껏 돌본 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벨이 드린 제물의 연기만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만 받으셨던 겁니다. 그러자 화가 머리 끝까지 난 사람이 있어요. 누굽니까? 가인의 얼굴빛이 시뻘겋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뭐야? 왜 아벨의 제물만 받으시는 거지? 아, 나도 농사 짓느라고 고생했다고요. 아, 하나님은 고기 좋아하시는구나. 아, 참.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아벨 자식. 에휴, 참 재수 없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왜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을까? 대체 어떤 차이가 있었기 때문일까? 함께 읽어보자고요. 시작! 가인은 농사 지어 거두어들인 곡식을 여호와께 제물로 드렸다. 어? 어, 뭔가 크게 이상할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럼 아벨은 어떻게 드렸는지도 봐야겠죠. 시작! 아벨도 자기가 돌보던 양이 새끼를 낳자 그 가운데서 첫 번째 것을 잡아 가장 좋은 부분을 여호와께 제물로 바쳤다. 자, 두 형제의 행동에서 차이가 느껴집니까? 어떤 차이가 느껴집니까?
가인이 아무 곡식이나 대충.
그냥 뭐 대충 드렸다는 말은 없었는데 일단 아벨을 보면 아벨의 태도에서 뭐가 나타나? 첫 번째 것을 잡아서 가장 좋은 부분을 골라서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행동 차이뿐만 아니죠. 우리가 가인의 아까 말도 들어봤어요. 그죠? 어, 가인의 말을 통해서도 뭔가 차이점을 느꼈어. 자, 우리는 이제 알고 있는 거예요. 말의 차이와 행동의 차이가 무엇 때문에 나타난다? 내 마음 때문에 나타난다. 자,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받으신 건요, 곡식이나 양이 아니에요. 함께 읽어볼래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아벨을 흐뭇하게 여기시고 그가 바치는 제물을 기쁘게 받으셨다. 그래요. 하나님은 곡식이나 양이 필요하셨던 게 아니에요. 흐뭇하게 하셨던, 하나님을 흐뭇하게 만들었던 아벨의 마음이었던 겁니다. 아벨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은 기쁘셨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첫 번째 것을 드린다는 건 하나님이 나의 첫 번째가 되신다는 고백인 거예요.
가장 좋은 부분을 골라서 드렸다는 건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다는 표현인 거거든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배 자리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누군가는 같은 자리에서 가인의 예배를 드리고 있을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같은 자리에서 아벨의 예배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차이가 어디에서 온다? 바로 마음에서 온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마음이 가득 담긴 선물이 좋지 않겠어요? 여러분 어느 누가 쓰다 남은 선물을 좋아해요? 어느 누가 억지로 준 선물, 어쩔 수 없이 주는 선물을 기뻐하겠어요? 하나님은 어떤 선물도 필요 없으시지만 우리의 진심 어린 마음을 원하세요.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마음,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며 하나님이 내 첫 번째가 되세요 라는 이 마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음을 좀 담아보지 않을래요? 아벨처럼 하나님이 흐뭇해하시는 그 마음으로 예배하지 않겠어요? 아니, 찬양할 때도 마음을 담아서 불러보는 거예요. 기도할 때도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내 진심을 담아서 기도해 보는 거예요. 귀를 쫑긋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가득 채워보는 거예요. 왜 우리는 같은 자리에 앉아서 서로 다른 예배를 드려야만 할까요? 우리 모두가 아벨처럼 마음을 담은 예배자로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어요. 예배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담는 것이었어요. 같은 자리에서도 가인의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아벨의 예배를 드릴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찬양 한 소절을 불러도 내 마음을 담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기도를 할 때도 말씀을 들을 때도 하나님을 내 삶의 가장 첫 번째인 것처럼 생각하며 마음을 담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친구들, 어와나 친구들이 아벨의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